제 이모티콘 굿즈예요. 프리랜서의 장점이죠. 그냥 눈 떠지면 일어나는데요. 굳어있는 일자목을 한번 펴주고요. 저의 눈인 안경부터 장착합니다. 머리를 질끈 묶고 제 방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들 먼저 보살핀 후에 컴퓨터 앞으로 출근을 해서 바로 작업을 시작합니다. 저는 지구지라는 활동명으로 이모티콘 작가도 하고 있고 원베드 스튜디오라는 작은 브랜드도 소소하게 운영하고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타투이스트도 했었고요. 일러스트레이터도 하고 있고 디자인도 했었고 카카오 이모티콘 작가로도 하고 있고요. 그림으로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또 페어 준비하는 과정 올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페어까지 11일. 나는 무엇을 하였나? 손재주 6종 중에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것이 요 두 가지고요. 좀 고민을 하다가 이모티콘이랑 조금 연관성 있는 그런 스티커를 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새로운 걸 하나 냈습니다. 풀이 죽어있는 저의 모습과 닮아있지 않습니까? 유튜브에 많이 있는 성공 이야기 말고 현실적이고 좀 실패 위주로 다룬 20대 청년의 성장일기 같은 걸 올리고 있습니다. 3칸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29개만 더 그리면 되겠네요. 화이팅! 취업 준비를 하면서도 그림으로 내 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는 욕구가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가장 접근하기 쉽다고 생각했던 게 이모티콘이어가지고 내가 그림으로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첫 단추라고는 생각이 들어서 오기로 좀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저의 첫 작업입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laughs> 제일 받고 있는 이모티콘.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귀여움을 끌어낸 그런 곰돌이 캐릭터예요. 그 다음으로 승인된 게 이제 그냥 그런 기분의 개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저의 취향이 조금씩 묻어나오기 시작했어요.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안녕하십니까 공카입니다 인데요. 제가 평소에도 많이 쓰는 말이나 감정들을 최대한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책상이 저의 작업실입니다. <laughs> 오직 여기서 모든 것이 나오고 있어요. 엄마의 호출에 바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시 대기조석이에요, 여기가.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일하다가 지수야 부르면 바로 뛰어나가고 <laughs> 예, 그렇게 반복하고 있어요. 예.
네.
놓고 냉장고에서 총각김치 좀 꺼내서 접시에 담아. 간단히 먹자 오늘은.
네.
엄마는 밥 먹고 또 이따 스터디 갈 건데 요즘 페어 준비는 잘 돼?
<laughs> 바쁘지. 정신이 하나도 없지. 2주도 안 남아가지고.
이번에도 엄마 아빠 페어 가봐야겠지?
이번엔 근데 사람 많을 거야.
오지 마.
아니, <laughs>
남으면 엄마도 좀 줘. 지수껏 귀여워서 애기 있는 엄마들 나눠주면 되게 좋아해. 엄마 친구들이 고맙게도 단톡에
그러니까 맨날 써주시잖아.
엄마가 첫 해 낳았을 때는 내가 선물로 다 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낳을 때는 자기들이 구매해야 한다며.
이모티콘 처음 됐을 때 거의 대학 붙었을 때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분위기가. <laughs> 왜냐면 제가 진짜 많이 떨어지고 있었던 거를 엄마나 아빠 알고 있어가지고.
엄마는 오히려 대학 때보다 더 기뻤고 <laughs> 언젠간 되겠지 했어요. 저는 지수한테 100번까지만 해보자. 계속 도전하게 했죠. 놀고 있는 것 같으면 이모티콘 만들어! <laughs> 이모티콘 만들어! 잔소리 했던 것 같아요.
아웅.
꼭 해놓고 해라. 설거지 쌓이지 않게. 엄마는 나갈 준비할게.
이따 아까 못했던 작업 마저 하고요. 페어에 들고 갈 물건들 시장 조사하러 서울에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매우 가을이고요. 낙엽잎이 엄청 떨어지는데 마지막 잎새. 이게 뭐다? 죽은 풀. 풀이 죽었다. 저는 이모티콘을 만들 때 일상에서 주로 영감을 얻는 편인데요. 어떤 상황에서 떠오르는 말이 있거나 감정이 들 때 그것들이 재밌다고 생각이 된다면 메모지에 적어놓고 표현들을 평소에 모아두는 편입니다.
P127.
이제 일러스트 페어를 준비해야 되는데 을지로가 인쇄의 성지이기도 하고 트렌드 파악도 하고 친구도 만날 겸 을지로에 방문했습니다. Long time no see. 저의 유일한 대학 동기이자 친구가 되어줬던 권예지입니다. 종이를 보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제가 편지지를 이번에 만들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편지를 쓸 때 사각사각하게 느껴지는 질감이나 직접 재질을 만져볼 겸 제가 몰랐던 좋은 종이들을 알고 싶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거 하나씩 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캡처나 메모해놨다가 구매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마이덜.
포스터. 이건 봉투도 이쁘다, 컨셉. 전시할 때 이런 식으로 해도 될. 이거 참고할 만한.
지수 취향은 항상 취향이 되게 확고하고 되게 하고 싶은 스타일도 확고하고 지수가 뭔가 고른 것들을 보면은 오, 예쁘다, 괜찮다, 오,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 항상 있었어서 사실 방구석 예술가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벗어났다.
여기 글씨 써줘 오늘 지수한테.
이모티콘 그냥 나왔다라고 그냥 담백하게 담백하게 말했던 것 같아.
많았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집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저도 가보겠습니다.
꼭 밥 챙겨 먹고.
응.
대학생 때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제 세계에 많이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너는 비주류다라는 얘기를 듣고 많이 저를 덜어내야 되겠다고 졸업할 때쯤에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은 다시 창작가의 길을 걷는 입장에서는 대학생 때만큼의 조금 나만의 세계가 더 확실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명한 작가거나 유명한 이모티콘이 아님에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써주고 있구나. 그리고 창작하는 입장으로서 사실 그림을 좀 보여지지 않아도 꿋꿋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모티콘을 통해서 이런 맛에 내가 맞아 그림 그렸지 하는 그런 즐거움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의 지속 가능한 창작을 위해서는 제 색깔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과정에서 물론 실패도 하겠지만 저의 세상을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싶습니다. 내 삶의 기술은 나만의 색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것이 아닐까요?